그런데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거예요. 전국의 개발부담금 업무로 고생하는 공무원이 많습니다. 그런데 일부 엉터리 같은 대행업자들로 인해서 개발부담금 피해자가 많이 생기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제가 퇴직을 한 지 1년이 지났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개발부담금이 지방자치단체로 이양이 되죠. 그런데 법대로 50%는 국가균형발전으로 가져가고 나머지 50% 이제 지방에서 가져가는 건데, 전국의 개발부담금 업무를 하는 일이 많은, 그 인구수가 많은 시군은 개발부담금 담당자가 많게는 10명, 적게는 3, 4명. 그런데 개발사업이 많지 않거나 땅덩어리만 넓은 그런 시군은 담당자 혼자서 업무를 두세 개씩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방대한 업무가 하나가 아니고 두세 개란 말씀이에요. 개발부담금, 실명법, 토지거래 허가, 공인중개사업, 이런 게 작은 업무가 아니고요. 실시간적으로 해결할 업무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개발부담금 업무, 공시지가 업무 절대 처리가 불가능하죠. 이런 업무들은 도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경기도에서 최근 개발부담 관련 보고서를 낸 걸 보면 참 안타깝더라고요. 업무 연찬을 해야 되겠나느니 제대로 된 대안이 아니고 제 경기도에서 수입의 일부를 가져가야 되지 않냐 이런 얘기만 하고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개발부담금을 잘 부과할 수 있는 업무는 지적부서나 토지업무부서에서 하고, 세금 추징 업무는 종합적으로 세무부서, 체납정리부서 이런 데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더 전문성 있게 업무가 이루어질 수 있어요. 제가 2018년 그 국토부 주관 여주시 연찬회에서 체납 관리는 성남시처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런데도 안타깝게 감사원에서는 이런 시군 실정을 모르고 지자체 공무원만 징계를 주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공무원들은 어쨌든 잘하고 싶지만 시스템상으로 안 되는 상황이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국토부에서도 계속해서 그 대법원 판결이 이루어졌고 그런 거에 대해서 법을 개정을 해야 되는데 개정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2018년부터 그 전부터 개발부담금 체납사항에 대해서 그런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식으로 해서 계속 개정안이 있었는데 쓸데없는 개정안만 만들고 어느 특정 업체, 업자들 먹여 살리려고 했던 것 같은 그런 식의 개정악을 계속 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당시에 많이 반대를 하고 쓰레기로 버렸는데 2019년에 개정을 한다고 해서 이제 저도 국토부에 가서 일을 좀 하고 싶었는데 안 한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됐는데.